아, 자취하세요?
네네.
혹시 잘 취하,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저, 저. 여보세요? 네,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 혹시 핸드폰 주신?
아, 네, 이거 저쪽에 있어요.
아, 네, 맞아요. 제가 아까 저쪽에서 아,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와, 이거 진짜 이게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네.
네.
저 아무것도 안, 안 하셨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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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거 비싼 건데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진짜 걱정 많이 해가지고 막 다른 사람 걸 막 훔쳐야 되나 막 별의별 생각 다 하고 있었거든요.
어, 아, 네네. 아, 네.
이거, 아, 물론 원치는 않으시겠지만 어릴 때 배운 게 있어가지고 사례를 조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사례를 좀 해드리, 갑자기 되게 웃으시네요.
네. 아, 아, 괜, 아, 괜, 괜찮, 안 해주세요.
아, 근데 저희가 배운 게 있어가지고 사례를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어, 괜찮은데?
그,
그럼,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어, 아,
그 사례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괜찮은데. 아, 괜찮아요.
그 저 돈은 그저 또 이렇게 드리고 이거 얼마 안 되는 거 드리면 또 막 정도 없어 보이고 본인도 없어 보이고 막 그, 그죠?
아, 네. 아, 네. 네.
돈을 계속 쳐다보시네.
아, 네.
아, 아니라고 하시네. 아니 힘드신가? 아, 그 뭐 아니면 뭐 일단 뭐 음료수나 아 그럼 전화번호를 알려주시면은 아 오해는 하지 마세요.
아, 네. 아, 아, 전화번호.
제가 전화번호를 뭐 이렇게 받아가지고 뭐 새벽에 연락하고 자니 뭐 이런 연락하고 뭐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혹시 본인 저 잠깐만 예 앉아가지고 네.
네. 아, 네. 네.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오해는 진짜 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사례를 안 해드리면 돌아가신 할아버지 제사에도 떳떳하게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예, 할아버지도 맨날 그랬거든요.
네. 네. 아, 아,
은혜 입으면 꼭 갚아라. 은혜 갚은 까치 아세요?
아, 아, 네.
그거 저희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셨거든요. 그거 맨날 보시면서 이렇게 소주 한 잔씩 하시고 그러셨었는데 아 근데 사례를
네. 어, 괜찮, 괜찮.
그러니까 이 돈으로 드리 돈을 계속 왜, 왜 이렇게 쳐?
아, 그럼 그냥, 그냥 돈으로 할까요?
아 뭘?
아니, 아니, 농담이에요.
아 많이 많이 힘드세요? 아, 아 지금 뭐 취업 준비 중이신 거예요?
아, 네.
아 그래가지고 지금 현금에 지금 되게 눈이 많이 도셨. 아니 그게 아니라 어 그 일단은 뭐 밥을 조금 먹으면서 얘기를 해- 아 식사하셨어요?
아, 밥을 먹고 와가지고. 네.
어 그러면은 디저트 여기 가게가 그냥 생긴 지가 이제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태어난 지 얼마나 되셨어요?
디저트. 네네. 이십오 년.
어 그럼 스물다섯 살이네.
네.
어, 아 되게 어 반오십이시구나.
네.
어 근데 아직 취업을 못 하셔가지고.
네. 네.
아 괜찮아요. 요즘에 또 취직이 이런 얘기들을 그 술을 아니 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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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되게 혹시 어디 사, 서, 원래 서울 분이세요?
지금 자취하고 있어요.
어?
서울에서.
아, 자취하세요?
네네.
혹시 잘 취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제, 이제 본가로 가려고.
아, 본가는 또 어디?
네. 제주도요.
음, 왜 하필 지금 타이밍에 가실까? 예, 안 가시는데 가신다고 하는 건 아니죠?
네.
음.
거짓말 못 해가지고.
아까 거짓말 많이 하시던데 돈 괜찮다고 하시면서.
여기 있었어?
어, 어.
핸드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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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디?
차, 차, 아, 아, 이분이 찾아보셨어.
요새 이런 분 없는데 진짜. 어우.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
어, 어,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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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진짜, 어, 어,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진짜 얼굴도 착하신데 마음씨는 더 예쁘신 것 같아.
네.
바뀐 거 아니야?
뭐가?
얼굴이 예쁘신데 마음이 착해.
어?
바뀌었어. 이쁘시, 이쁘시잖아.
나 시력 좋아. 나 이 점 영, 이 점 영이야.
아니, 이쁘시잖아.
그래, 마음씨.
유, 유이, 유이 닮으셨어요. 유이 이렇게 하니까.
아, 아니.
뭐?
유이, 유이.
유의해?
유희열은 유...
유이, 유이. 애프터스쿨 유이. 그 띠바
잘못됐.
에? 왜 욕을 하세요 갑자기?
왜 욕을 하세요?
왜 욕을 하세요 갑자기?
왜 욕을 하세요? 끼, 끼봐요?
띠바요?
저도 형, 형 잘못 걸린 것 같은데?
띠바요, 띠바? 아, 잠깐만.
그냥, 그냥, 그냥 있는 거 다 드리고 가.
아니, 아니야. 그래도 이게 그러니까 나 욕을 이렇게 리듬 넣어서 하시는 분 처음 봐.
띠바, 띠바, 띠띠, 띠바 이건 아니잖아.
나
형 구구단을 왜 자꾸 이
띠바 구이 띠바.
띠바.
예. 어. 아, 근데 되게 제, 아, 성격 좋으셔.
어, 성격 진짜 좋으셨죠?
어.
어휴, 아무튼 뭐 사례해드렸어?
해드리려고 내가 안 그래도 이거를 이렇게 카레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괜찮으시다고.
어.
네.
근데 계속 시선이 이거 계속 따라다니더라고 이렇게.
아, 아 그래?
아, 아,
어, 저 뭐야? 어, 저 뭐야? 어, 이게 왜, 왜, 저,
너 자꾸 이렇게 놀리지 마라. 그리고 이분이 또 뭐라 하는 줄 알아?
어?
띠바 띠바 띠띠 띠바 한다고.
띠바, 띠, 띠바. 아, 그래? 식, 식사 물어봤어.
아니 근데 내가 아무래도 식사하실 거냐고 여쭤봤는데 식사하셨대.
형, 형 얼굴이 호감은 아니잖아. 어? 근데 형이 이렇게 딱 식사 딱 하셨냐고 물어보면 당연히
호감은 아니잖아 라는 말을 안 해도 되는 말이었잖아.
형 되게 지금 북한에서 날라온 그 오물풍선 같이 생겼어 지금. 지금 여기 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혹시
아니야 그렇게 왜 왜 왜 웃으세요?
아, 아,
어.
되게 여기 여기 버튼 누르면 여기 버튼 버튼 누르면 막 터질 것 같아 막 진짜 되게.
아,
점이야.
점이야?
이런 거는 그렇게 거는 그렇게 막 갑자기 코트박스를 하세요.
나는 형이 진짜 형 짜장면 먹고 왔어?
아, 음악 하시는 분인가? 아, 무슨 짜장면?
여기 춘장을 묻히고 왔는데?
그만해, 점이라고 이 새끼야. 아, 띠바 씨.
형, 어, 형 이렇게 좀 긴장감을 풀어드려야 이렇게 식사라도 하시지.
아, 더우신가 보다.
아, 네. 아, 근데 혹시 눌러봐도 돼?
좀 연세가 좀 되시. 네.
눌러봐도 돼?
몰려.
아, 이거요? 아, 아, 예, 눌러보세요.
큰일 났다.
감사합니다.
누르는 여자 처음이잖아.
처음, 처음, 진짜 처음이에요.
처음이잖아.
태어나서 이거 눌러봐도 되냐고 물어본 여자도 처음이고. 근데 나 이게 성감대인데.
어? 뭐라고?
나 이게 성감대인데. 그래서 안, 뭔데 이거?
이거 드려, 형 이거 드려. 이거 드려. 어?
아, 기프트 카드.
신세계백화점.
어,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드려. 아, 진짜 너무 감사해서 그래.
예.
진짜로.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어, 그리고
아, 확인해 보셔도 돼요. 예.
네.
어, 예, 하고 왜, 왜 웃으세요? 왜?
아니, 예, 봉투만 드린 거예요.
이거 봉투 잘못?
아, 봉투만 드린 거라고?
거기다 형 마음을 담아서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점 떼줘 빨리 도려내. 여기 점 도려내가지고 여기다 잠깐.
잠, 잠깐만요.
응?
이거 한 번씩 누르세요.
아, 네.
형, 형, 여기 앞에
<laughs> 이분 내가 이상, 잠깐만, 몸이 안 좋, 어디 안 좋으신가?
저기 화장실 여기 있는데 소변 마려우시면 가셔도 돼요.
아, 네.
계속 비비 뽑으니까.
어. 너 뭐가 이렇게 자꾸 뭐가 나와?
어?
그 안에 뭔데?
아니 뭐.
소고기 좋아하세요?
소고기 좋죠.
참치.
참치 좋고 회.
그럼 그럼 형은 어 뭐?
참치회. 아까 괜찮으시다고. 아니, 괜찮으시다고.
음.
아, 그럼 참치회 간단하게 한 잔.
아, 제가
그, 그 물어봤어? 남자친구 있는지?
남자친구 없으시죠?
남자친구 이틀 전에 생겨가지고.
이틀 전이요?
이틀 전이요? 이거 점 누르면 시간이 돌아가거든요?
네, 돌아가가지고 띠리리리리리리 해가지고 이틀 전, 응.
제가 이틀 전으로 이걸 돌려볼게요.
예. 아, 이거 주세요.
아, 남자친구 있었어?
<laughs> 남자친구 있어요.
잠깐만, 이틀 전을. 아, 난 점을 만져보겠다는 사람 난 처음.
부탁 하나만 드려도 돼요?
뭐, 뭐.
저희가 핸드폰 그대로 놓고 갈 테니까 다른 여성분 오면은 오면은 모른 척. 예.
어?
왜 널, 예.
모르, 예. 아, 이 형이 올해 꼭 장가 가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집에서 그 빌딩 하나 물려준다고. 그게 어, 시, 얼마였지?
거의 사십삼억.
이틀 전으로 돌리고 싶죠.
한번 누를까요?
<laughs> 네.
뭐 공부하고 계셨나 보다.
아, 여행 가가지고 계획대로.
어? 어. 구월 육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아, 가시는구나.
어.
한번 봐도 돼요?
어.
냉수탕 가드는 뭐예요?
부산역 근처에.
아, 부산 가시는 거예요?
네.
아, 부산.
아. 아, 그러면은 부산 씹어 먹으러 가자.
글씨 근데 왜 이렇게 막 쓰시는 거예요? 아, 근데 제이시네.
되게 많이 부산. 어?
제이셔, 제이죠.
맞아요. 네.
어제처럼?
그러면 사례로 처음 한 번 더 만져줄게. 저걸 근데 아까 만지는데 너무 세게 꾹.
아.
이거 누르면 과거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과거로 돌아가면 이제 핸드폰 다시 전화 받으셔가지고 띠바 또 하시고.
아, 실, 실례하겠습니다.
아, 예, 한번, 예. 참나, 이런 경우도 처음에.
그 소리도 나나요?
예?
네?
아, 잠깐만, 뭐 하시는, 어, 뭐 어떤, 아!
아, 뭐 어떤 어떤 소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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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뭐 I love you 뭐 이런 소리 해야 되나?
아, 소리 나요. 눌러보세요. 띠바, 띠바, 띠디, 띠바.
가자. 그냥 남자친구랑 예쁜 사랑 함께 하시고.
어, 그래.
응. 다음에는 얼굴 예쁘시고 마음씨 착하신 분으로. 다.
저 전화했는데 또 다시 받으시면 안 돼요?
아, 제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점 만지는 여자한테.
감사. 즐거운 시간 가지세요.